じめじめ夜の底、蛙が鳴いてる。赤い目一つ光ってたり。
대만은 좀 그런데. 아니, 어제 1시에 잤어. 한 6시 정도에 공항에 도착해서 여유롭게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숀 라떼 한 잔이랑 바나나 하나씩만 딱 때리고 이제 대기하고. <laughs> 콜라겐은 에버콜라겐. <laughs> 누군가 봐. 엄청 크다란 카메라를 들고 있어. 누구예요? 피비지? 누구? 피비지? 피비지? 피비지가 누구야? 아무도 안. 네, 감사합니다.
뒤에서 바로 드리겠습니다.
네. 짠. 출발!
车站，下车的时节，请记得随身。
120를 불러주나 본데. 첫 끼는 안 정해놓고 줄 서 있는 데서 먹으려고 했는데, 와, 맛있겠다. 블로그에서 극찬하더라. 한국인들 꼭 먹으라고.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엄한 단어도 안 나오네.
해도 된다고 생각했지만, 아, 그러니까 해줄까 하다가.
목이버섯 반찬. 약간 의미 없는 반찬인데? <laughs> 그냥 목이버섯인데? 새우.
존맛이네.
여기 고기
너무 맛있는데?
기대 이상이네. 우리가 많이 갔다 온데 잘.
빵 짱이다. 그러니까 소보루에, 달달한 소보루에 핥아 먹음. 주먹밥 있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팥덩어리다, 팥덩어리. 아, 여기 다 있다. 맛있겠다. 약간 알 같은 것도 있는데?
응.
이제 외부로 나와서 우와.
안경 끼니까
그랜드하얏트 스카이웨이 요 길로 호텔로 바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해요. 우와. 번쩍번쩍한다. 아하하. 그냥 분수. 어디서나 공사하고. 자, 가자. 으아. 번쩍번쩍하다. 2시 10분인데 지금 체크인 돼가지고 짐 풀고 조금만 쉬다가 오늘은 시먼딩으로 나가서 놀 거예요. 약간 엘베 되게 가까운 데다. 나무키야. 방이 넓습니다. 여기는 금고랑 개수납장, 여기 열면은 가운이랑 옷장. 여기에 커피포트나 그런 게 있고, 티백이 좀 제대로. 화장실. 욕조는 없고, 이렇게.
여러분, 이 그랜드 하얏트 호텔, 이 호텔이 귀신이 나온다고 합니다. 심야 괴담회랑 같이 그 연관 검색어에 뜨는 <laughs> 호텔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호텔 예약한 뒤로 계속 심야 괴담회가 뜨길래 뭔가 했는데, 이게 딱 정통으로는 좀 짜증나는데 이쪽으로 가면은 굉장히 가깝게 101 타워가 보여서 밤에 되게 예쁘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짐을 좀 풀고 조금만 쉬다가, 충전기는 요거 220V가 바로 되거든요. 다른 돼지코 없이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시먼딩으로 출발! 이게 실물이 훨씬 되게 거대하거든요. 사진에는 좀 적당하게 나오는데. 안녕. 강아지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어머, 진짜. 아니 사람이 너무 많은데? <laughs> 역 바로 앞에 있는 무지개 횡단보도? 엄마야. 사람이 없는 거를 기다릴 수가 없어. 색깔 칠해진 그냥 횡단보도. 횡단보도에 색칠한 거. <laughs> 진짜 그냥 명동. 엄청 비슷하다. 진짜 비슷한데? 와. 엄청 특징적인 냄새가 있을 거야. 되게 음식 냄새가 난다. 다 나갔네? 이쁜 색깔 다 나갔나 봐. <laughs>
사실 저 왼쪽이 제일 예쁜데.
네 손가락에 힘 준 거. 맛있지? 맛있다. 아이씨. 아이.
767.
간다, 간다, 간다. 와. 이런 분위기 아니더라고. 와.
영화다. 아, 너무 좋아. 영화. 느끼해져서 한 <laughs> 5분의 한 1은 남은 이거를 지금 까르푸까지 가지고 가서 버릴 거예요. 조금 남았는데. 걷다가 갑자기 나온 까르푸 도착했습니다. 2층. 이거 방향제. 이거 방향제 파랑 색깔이 좋다 그랬는데 한번. 아, 이게 오리지널 밀크티, 이게 얼그레이 밀크티, 볶은 밀크티, Roasted? 이거. 계란 후라이 과자. 꼭 사라고 하던데? 누가 크래커들? 언니가 줘가지고 내가 이거 써봤나 최근에? 너무 선명하다. 이틀 먹을 거 다 사자. 나 오늘 엄청 많이 먹을 것 같아. 이거 엄청 맛있으면 어쩌지? 이거 언니야, 자주 색깔 용가. 밤이다.
약간 어려 보이지?
근데 주책이라고. <laughs> 아, 피곤해 죽겠는데. 아, 두 개.
14원이요.
<laughs>
이렇게만 해요. 화교요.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한국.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와. 아, 야, 너무 이쁜데? 와. 아, 역시 어딜 가나 밤이 이쁘다. 아, 힘들어. 쪽에 넓게 돼 있는 어디. 아, 근데 까자랑 이거 우리가 까르푸에서 엄청 샀잖아. 그래서 요렇게 저녁으로 만두, 물만두 같은 거랑 고기, 이렇게 손질된 과일들 있는 동안 계속 먹을 귤까지 먹어볼게요. 냄새가 안 나. 할 수 있는 냄새가 전혀 안 나. 무향이야, 무향.
오, 진짜네. 특이하다.
5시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몇 시야? 7시. 대만 시간으로 저녁 7시니까 지금 잠도 너무 오는데 비행기는 추웠고 아리까리 목이 아리까리 하다가 지금 살아난 상황이고, 요럴 때는 여행할 때는 이렇게 과일을 많이 먹어주면서 바로 또 회복이 되거든요. 과일을 좀 때려 먹어주면은. 섭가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유튜브에 영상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궁금했어요. 부스러져 약간?
음.
아, 이거를 그냥 씨만 빼고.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는데? 처음 먹어보는 맛. 약간 참외 엄청 단 부분 파르르르 될 때 있잖아. 그 느낌인 것 같아.
근데 너가 지금 먹는 부분이, 아, 그러니까 이렇게 팍 떨어지는 이런 게,
아, 먹어봐. 먹어봐. 야, 너무 맛있다.
음, 대박. 음, 신기하다.
좀 메론과인 것 같은데 특이하다.
음.
너무 맛있다, 근데.
그리고 손으로 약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스러진대.
부스러질 때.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껍질만 이렇게 벗겨가지고. 우와, 신기하다.
왜 대만에만 있는 거야? 날씨가 대만에만 맞는 건가?
그러니까.
야, 너무 맛있다. 어떻게 내일도 다 먹자. <laughs> 너무 맛. 조식에 있었으면 좋겠다.
음,
아, 없을 것 같아.
네.
석가, 일단 지금 석가 1위.
음.
이제는 너무너무 달게 생긴 파파야. 먹으면 기억이 날 것 같은데. 야무지게 봉해져 있었구나. 엄청 센 주황색이어가지고 분명히 엄청 맛있을 거예요. 쑥 들어갑니다. <laughs> 너무 기대된다.
왜 석가는 수입이 안 되는 거야? 그다.
파파야는 왜 수입 안 되는 거야?
아, 파파야 맛있어?
니마. 무슨 느낌인지 알 거다. 일단 기본 약간 참외 베이스에 파인애플 약간 있지?
음,
약간 새큼한.
음, 음, 음,
<laughs> 맞지? 너무 맛있지? 다음은 노란 수박. 드셔보셨어요? 저는 노란 수박은 처음입니다. 이렇게 손질돼 있는 과일이 다 잘 돼 있어가지고 꼭 사와서 대만 여행 때 드세요.
와, 와, 너무 좋다.
<laughs> 왜 이렇게 달아?
끊어주세요. 아, 이렇게 된 거야?
수박 역시 좀 짱이긴 한 듯.
아, 그래?
와, 이제 난 뭐 빨간 수박 못 먹겠는데.
엄마 진짜? 노란 수박 잘 없는데.
와, 오늘 과일 다 성공. 야, 약간 살아난다, 지금. 다음 멜론입니다. 멜론은 워낙에 너무 좋아해서 있으면 사는데, 이거 이미 지금 이 샛노랗게 이렇게 톤 다운된 이 속살을 보니까는 엄청 달 거고, 그래도 <laughs> 멜론이 1등이긴 하다.
음, 음.
여러분, 너무 단 거 먹으면 목구멍 따가운 거 아세요?
이렇게 먹고 내일 또 그 계란덮밥 먹고 싶다.
101 타워에서 제일 처음 먹었던 진짜 탱글탱글하게 새우 들어간 계란 오므라이스? 그게 너무 맛있었었는데 면은 조금 평범했고 계란이 달달하게 달달하고 새우가 너무 질이 좋아가지고 너무 탱글탱글하더라.
계란 부드럽고 새우 탱글하고.
순위를 못 매기긴 하겠는데 순위 매겨봐. <laughs> 단 것만 생각하지 말고 모든 것.
새로움과 개운한 깔끔한 느낌으로는 파파야. 잘 익은 걸 먹는다면 석가가 맛있을 것 같고.
아, 석가가 참 맛있었다, 그지?
그치.
물만두 같은 거랑 족발 같아요. 족발에 꼬독꼬독한 반찬 같은 거. 좋았어. 만두 맛있네. 겉조금 필수네. 약간 술안주 느낌이다. 한국에서 하는 족발이랑 달라. 여러분, 까르푸에 요렇게 한 15개 정도 귤 사드세요. 그냥 일반 귤 아니라 약간 뭐 천혜향 그런 느낌 있잖아요. 계속 귤은 챙겨 드세요. 답니다. 이거 면세로 산 거 정리해서 후딱 찍어 보겠습니다. 너무 피곤한데 이거 그래도 오늘 하고 정리를 해야 마음이 편하니까. 이번에는 라브루켓 립밤을 조금 많이 구입을 했고요. 이렇게 쭉 언니 거랑 내 거랑 합친 무슨 가방을 하나 샀는데 지금 끄집어내서 사용 중이어가지고 벌써 생략을 하고, 저 모자 두 개는 그 뉴에라 모자 아빠 거 짙은 갈색에 아빠 다 보여주고 컨펌 받은 약간 짙은 그레이 색깔이었고, 두 개 중에 고르라고 했더니 그냥 두 개 다 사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둘 다 샀고, 요거는 어댑터인데 요게 요새 조금 많이 사용을 하신다고들 하더라고요. 어디를 여행 가든 좀 제대로 된 거 하나가 없던 거 같아가지고 언니가 주문을 했고, 또 이쪽 고디바들은 언니는 면세로 이제 고디바는 꼭 한 번씩 사는 것 같아요. 지가 먹던가 뭐 두고 누구 주던가 하고, 요게 이제 이렇게 그 틴 케이스에 선물 줄 용으로 3개짜리 구입을 이번에 했다고 합니다. 저도 갖고 있는 향수인데 원래 이제 언니가 로노맨, 바이레도 로노맨 썼었는데 장미 계열이 좀 잘 어울리고 좋아하기도 해서 제 거 롬브르단로 맡아보고서는 이번에 구입을 했고, 얘들은 언니 크림 빌리프고 언니가 좀 복합성, 지성 요런 피부인데 대용량으로 나온 제품 면세에 있길래 주문을 하셨고, 패키지가 되게 이쁩니다. 뭐가 들어있네? 파우치야. 와, 이렇게. 이거 KBP 키티 버니 포니. 요렇게 튜브형으로 나온. 잘 산 것 같아요. 좋은 가격에. 이거는 브러쉬로, 필리밀리 브러쉬인데 이 파데 바를 때 쓰려고 샀다고 하고, 그리고 요거는 휴대하는 여행용 티타드 칫솔 치약인데 좀 바람이 통할 것 같은 이 메쉬 소재로 된 파우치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봤다고 합니다. 요거는 면세에서 이제 옷소몰 면세로도 사고 뭐 올리브영 할인할 때도 사고 이렇게 하는데, 이 30일 한 달 분량이랑 이번에 그 가격에 이제 7개 일주일치를 더 준다고 해서 샀는데, 이렇게 좋은 구성으로 있는지를 모르고 제가 제 면세에 따로 이번 여행 때 그냥 때려 먹으려고 이거 7개 드릴을 따로 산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거를 안 샀어야 되는데 생각이 좀 들었던, 조금 아쉬웠고, 제 거는 이번에 제가 립밤, 지금 진짜 제가 정말 입술이 너무 건조해서 가을 되자마자 너무 건조해서 요거는 코코넛 무향이고 이거는 약간 orange blossom. 이래서 이거 집사람 주고 겨울철에 선물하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몇 개 좀 친구들 주려고 넉넉하게 좀 구매를 했고, 이거는 이렇게 돌리면서 열리네요. 코코넛 향인데 그냥 거의 지금 무향에 가깝습니다. 좀 차가운 좀 딱딱한 상태인데도 부드르르하게 발리는, 지금 이거는 지금 오늘 밤부터 당장 바를 거예요. 바람이 불자마자 입술이 막 계속 갈라지고 막 벗겨지고 해가지고 잘 바르겠고, 양이 되게 뚱뚱합니다. 얘가 이제 orange blossom 약간 시트러스한 향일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파란 색깔도 하나 더 있거든요. 페퍼민트 향인가? 뭐야, 민트 향 같은 거였는데 뭐 자기 전엔 조금 페퍼민트 화하게 하는 건 좀 그래서 안 샀어요. 약간의 허브 느낌? 얘가 더 좀 향이 좀 더 느껴지기는 합니다. 그리고 아쿠아디 파르마 피코 디 아말피 100ml eau de perfume이고요. 제가 이제 eau de toilette이나 뭐 코롱 같은 거는 되도록이면은 안 사려고 하거든요. 그 조그만 거는 아마 eau de toilette인가 그럴 거예요. 제 향수 추천 영상에서도 나왔었는데, 제가 예전에 필로시코스 딥티크 거 살 때 그때 이 향을 사려고 했는데 그 당시에 그게 한 1년 전인가 EDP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생겼어요. 출시가 됐는지. 제일 제 취향에 맞는 달달한 무화과 향으로 너무 잘 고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화과 향이 되게 우리가 달달한 무화과 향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좀 담백한 무화과 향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저는 무조건 달달한 무화과를 좋아하는데 지금 여기서 뿌렸는데 언니가 저기서 지금 향기 좋다고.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이제 여름에 여름 향수로 추천을 했지만 뭐 그렇게 사계절을 엄청 나누어서 향수를 쓰지는 않거든요. 사실 좋아하는 거는 뭐 사계절 다 내리 뿌리는데, 또 구매하는 데 있어서 조금 속상했던 거는 제가 오르페옹을 다 써가지고 담아놨다가 또 품절이 돼가지고 끝끝내 하루 전날까지 오르페옹을 담다가 담다가 품절 품절 확인을 하고 딱 포기하고 그러면 피코다, 이렇게 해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 오르페옹은 제가 취향이랑 상관없이 너무 좋아하는 향이었고 얘는 이 자체로 제 취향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쓸 생각에 너무 설레고 조금 여성에게 좀 가까운 향이긴 합니다. 중성적인 어떤 남녀 공용보다는. 제 면세했던 거는 소개가 다 끝났고 이제 진짜 씻고 잘 거예요. 파우치 정리하고 손세정제, 데오드란트, 에스네이처 미스트, 여기는 그로워스 헤어 미스트, 스킨천사 여행용 패드, VT PDRN 에센스 크림, 그리고 엄청 귀여운 요 두 개는 라시엘르 클렌징 오일이고 얘는 스크럽 파우더 워시라고 해서 가루 이렇게 문질문질해서 세정하는 거. 요 뚱뚱한 차인밥 립밤, 옛날에 더 바디샵의 딸기맛 립밤 향이 납니다. 아까 그 밖에서도 계속 들고 다니면서 뿌렸거든요. 이거 프로폴리스 쉐딩하는 거, 클리오 쿠션 제일 먼저 발라주는 거, 마스카라 지우는 거, 립은 주로 사용하는 롬앤이랑 나스랑 브러쉬. 그리고 이번 여행에는 좀 안경 안 끼고 <laughs> 다니려고 마스카라도 챙겨왔어요. 클리오 눈썹 그리는 거, 향수 조금 빈 공병 하나 챙겨왔어요. 내일 채울게요. 헤어라인에 팡팡팡팡 해주는 거 뭔지 아시죠? 살살 요새 열심히 바르고 있는 거. 욕실에 뭔가 조명이 굉장히 예쁩니다. 잘 준비 진짜 <laughs> 진짜 진짜 할게요.